오늘은 야당에서도 정말 넓은 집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거실이랑 주방 공간이 광활하게 넓게 빠져 있어서 여기 공간을 대가족이 이용하셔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세대에는 넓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테라스도 밑에 원목 데크로 아주 관리가 잘 되는 테라스라서 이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자체 부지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여기 주차 역시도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까지 아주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단지형 빌라, 신축 빌라 현장에 촬영을 나왔는데요. 야당역에서 단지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의 어떻게 보면 바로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도보로는 십오 분 이용하실 수 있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 타고 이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집은 여섯 개 동 중에서도 테라스가 넓은 세대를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테라스만 넓은 게 아니라 담보 대출까지도 정말 잘 나오는 현장이라서 저희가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요즘 파주 쪽 담보대출이 워낙에 막혀 있어서 집을 알아보시는데 좀 어려움이 좀 많으실 텐데요. 여기는 담보대출이 신용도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무입으로 최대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아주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촬영하는 세대는 삼십칠 평형으로 되어 있는데도 금액대가 삼억 중반에 아주 괜찮은 금액인데 대왕 테라스까지 있어서 우리 집만의 여가 생활을 보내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집도 좋고 주차장도 잘 되어 있고 위치도 좋은 이곳 바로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전시 공간, 집도 밝고 동네도 밝은데 전실까지 처음부터 밝네요. 왼쪽에 화이트 톤으로 템버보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하프장 여섯 칸에 허리, 선반까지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차키 보관 용이할 것 같습니다. 바닥 역시도 톤이랑 딱 맞게끔 화이트 폴리싱 타일로 해놔서 전시 공간이 되게 밝지 않나요?
어, 엄청 밝아요.
예, 사이즈는 사실 엄청 크다 할 수는 없어요. 양쪽으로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전실 공간 밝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프레임까지 화이트면 안 되겠죠? 중문은 블랙 톤으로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도 잘 되어 있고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뭐 외부 먼지 같은 거 차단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들어와 보시죠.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방 사이즈 넉넉하게 괜찮게 빠져 있죠. 옆쪽에 전창도 크게 빠져 있어서 집도 밝은데 채광까지, 거기다 환기도 신경 쓴 점 센스 있게 잘 보고 있고요. 여기는 방부터 해서 거실, 주방까지 모두 같은 타일 느낌의 강마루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강마루도 그냥 강마루가 아니라 마블 타일 느낌으로 잘 살려서 이 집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얼룩말 같은데요?
얼룩말이요?
네.
<laughs> 탈까요? <laughs> 거기다가 여기는 방마다 각 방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어서 뭐 사계절 내가 원하는 온도, 바닥 온도는 설정할 수 있다는 점. 근데 좀 아쉬운 점은 위에 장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안 들어간다는 점. 근데 여기 금액대가 워낙에 괜찮으니까 제가 볼 때는 이 테라스 있고 이렇게 해서 삼억 중반이면 너무 괜찮거든요.
근데 또 무입주로도 가능하니까
무입주. 요즘에 파주 쪽 무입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대출 정말 잘 풀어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중간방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 사이즈가 살짝 좀 더 큽니다.
더 커요.
예, 그래서 여기는 뭐 첫 번째 방이나 여기 두 번째 방이나 원하시는 타입에 맞춰서 용도 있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역시도 전창도 깔끔하게 빠져 있고 첫 번째 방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크다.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집이 메인 욕실도 마찬가지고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진짜 크게 나왔죠.
폭이 엄청 커요.
와, 우선 딱 들어왔을 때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리면은 폭이 살짝 거짓말 좀 못해서 제 팔 길이가 한 일 미터 칠십 정도 되거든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키가 칠십이라는 거죠?
<laughs> 아, 그거 비밀인데. 그 구독자분들이 저 키 좀 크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음, 다 알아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폭이 워낙 넓어서 이 유리 파티션 자체가 폭이 괜찮은데도 이게 옹졸해 보여요.
맞아요.
그래도 이렇게 딱 유리 파티션이 세면대를 가려줄 수 있게 돼 있어서 물튀임 방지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해바라기 수전 잘 되어 있고 이쪽이랑 이쪽이랑 타일 느낌이 틀리네요. 여기는 약간 좀 빗살무늬 타일 형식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그냥 민무늬 타일로 되어 있는데 타일도 깔끔하게 잘 들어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자리 넉넉하게 잘 빠졌죠. 화장실 사이즈가 크니까 거기다 젠다이 선반은 그리고 서랍장까지 수납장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우, 그럼요.
여기 오늘 집의 핵심은 사실 거실, 주방, 그리고 테라스거든요.
테라스.
우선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긴 좀 다른 집이랑 틀리게 주방이 딱 들어왔을 때 바로 보이는 주방이에요. 그래서 어? 뭐지? 주방이 왜 이렇게 좀 작지? 바로 보이면 안 되는데 이거를 제가 딱 이 복도 지나오면서 여기 사이즈 보는 순간 그냥 아! 이해해버렸습니다. 그 정도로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빠져있죠. 주방만 딱 봤을 때 이 면적이 사 미터가 넘어가요. 기역자형 주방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이 주방이 크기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밑에 수납장, 위에 수납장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수납도 용이할 것 같고, 지금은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입주 예정이실 때 인덕션 삼 구 딱 세팅해드리고 여기 사각 싱크볼 잘 되어 있고 거위목 수전에다가 환기창까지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형 주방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어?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기 좀 불편한 거 아니야? 이러실 수도 있거든요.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편한데 앞쪽의 공간이 거실 공간이랑 이어지는 이 공간이 오 미터가 넘어서 앞쪽에다가 다이닝 룸 설치하셔도 전혀 거실 공간이 좁지 않습니다. 그냥 주방은 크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싫으시면은 이쪽에다 두셔도 충분하죠. 왜냐? 이 폭이 워낙에 넓어서.
그 정도로 주방 공간은 크게 잘 빠져 있다. 근데 주방 공간에 이것만 있으면 안 되죠.
아, 사이즈 진짜 좋네요.
여기 파주잖아요.
그럼 이제 봐주죠.
그러면 이런 다용도실도 필요하겠죠. 어휴, 다용도실도 와, 사이즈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반차시공으로 되어 있는 이 워시타워 자리에다가 공간만 해도 사이즈가 엄청나서 양옆으로 시스템장이라든지 붙박이장 같은 거 짜시면은 대형 팬트리 겸 여기 그냥 세탁실로 사용하면 아주 딱일 것 같아요. 거기다가 왼쪽에 어, 전창이, 환기창이 전창이 엄청 크게 되어 있는데, 제가 오프닝 때 설명드렸죠.
오,
여긴 숲과 함께 할 수 있는 빌리지 형식으로 되어 있는 단지형 빌라다. 그래서 여기 조경을 많이 신경을 썼어요. 이 옆에도 이 공용 공간에다가 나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설치해놔서 여기에서 보이는 나무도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나무가 소나무야 이거 아니에요?
소나무야. 오늘 한번 받아드릴게요.
어? 어, 그거 아닌데?
<laughs> 아, 그래요?
그 아닌데?
아, 엠씨 스나이퍼?
<laughs>
<laughs> 어쨌든 자, 거실 공간입니다. 오 미터가 넘어가는 사이즈죠. 딱 들어왔을 때 집이 밝을 수밖에 없어요. 거실이 이렇게 오 미터가 넘어가는데 집이 어두울 수가 있나요? 아, 어두울 수도 있죠. 왜냐? 채광이 안 들어오면은. 근데 여기는 남향을 보고 있는 세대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만큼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전창까지도 와, 엄청 크게 빠져 있어서 채광이 막 들어요. 막 들어와.
어, 장난 아니에요.
김 과장님이 여기 딱 단지 왔을 때 저희가 주차 딱 내려서 했던 말 기억나시죠?
네.
여기 단지는 양지 바른 곳이다.
양지 바른 곳이다.
와, 그 정도로 채광이 너무 좋아서 지금 날씨가 봄인데도 쌀쌀하거든요. 저 가디건 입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딱 내렸을 때 가디건 벗을까 했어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을 소파 아트월로 딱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워낙 크기도 크게 잘 빠져 있어서 소파 크기에 상관없이 어떤 소파를 설치해도 전혀 좁지 않을 것 같은데, 이 벽면이 어떻게 보면 소파 아트월로 사용했을 때 답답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서브창을 따로 배치해놔서 답답함을 조금 그래도 줄여주는 센스 있는 배치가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티비 아트월 쪽은 템바보드 형식으로 해서 시트지도 그레이 톤으로 무게를 잡아줄 수 있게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레이색이야.
그거 안 하시나 했어요. <laughs> 제 뒤쪽으로 엄청 큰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테라스 공간은 잠깐 넣어두고 왼쪽에 있는 마스터룸부터 한번 가보실게요.
안방부터 가야죠.
자, 따라오시죠. 마스터룸 역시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뭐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침대 킹 사이즈 설치하고 하셔도 넉넉할 정도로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창 역시도 남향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도 잘 들어오고, 다만 여기 아쉬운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없다는 거.
예, 파주에 있는 집인데 드레스룸이 없다. 이거는 조금 건축주분 생각 센스 미스인데, 그 드레스룸이 없는 걸 그래도 대체할 수 있는 게 워낙에 사이즈가 크게 빠져 있으니까 여기는 붙박이장을 설치해도 웬만한 파주에 있는 안방이랑 그래도 사이즈 견줘도 좁지 않은 사이즈다.
그래도 이쪽 왼쪽 편에다가 파우더룸은 설치해놔서 그거 하나는 그래도 낙제를 받지 않고 괜찮은 점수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안방 화장실도 엄청 크게 빠졌어요. 와, 이 정도면은 메인 욕실이죠?
와우. 어, 메인 욕실이죠.
네, 일반적인 메인 욕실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메인 욕실이에요. 아까 첫 번째 메인 욕실이랑 다른 점은 타일이 그 포세린 타일 느낌으로 해놨고 이쪽만 빗살무늬 타일 똑같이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젠다이 선반이 엄청 크게 빠져있어요.
와.
물품 수납 뭐 많이는 안 하시겠지만 그래도 좁은 것보다는 넓은 게 잘 되어 있다. 해바라기 수전으로 해서 샤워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부터 변기 그리고 이 수납장까지 잘 빠져있죠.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 테라스로 한번 가볼까요?
어, 가야죠.
자, 따라오세요. 테라스 딱 들어오는데 몸이 너무 따뜻해요.
와, 채광 장난 아니다.
정말 양지가 바르다는 게 느껴질 수 있는 게 딱 들어오면은 와, 여름인 줄 알았어요. 순간적으로. 집 안에 있을 땐 그래도 채광이 덜 들어와서 좀 시원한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는 뭔가 노천탕 들어갔을 때 그 따뜻함을 등에서부터 느꼈어요. 그 정도로 양지가 바른 곳이고 거기다가 테라스 공간 보이시죠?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엄청난 큰 사이즈라서 김 과장님이 여기를 내일 다른 구독자분 손님을 모시고 오려고 하는데 그분이 강아지들을 키워서 이런 공간을 원하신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집이 딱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애완견들, 사랑하는 애완견들 딱 풀어놓으면은 애완견 유치원이라고 하나요? 그런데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다가 우리 집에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홈캠핑까지 하시면은 괜찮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집은 야당역에서 도보로는 살짝 멀 수는 있지만 그래도 도보 십오 분 안에 이용할 수 있고 바로 앞에 마을버스가 다녀서 버스 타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고, 그만큼 조금 더 들어오긴 하지만 숲과 단지가 어우러져 있는 아주 고급 빌리지형 단지 빌라를 오늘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 여기 금액대도 괜찮지만 담보대출이 워낙에 잘 나와서 구독자분들 신용상태, 기대출 사항만 괜찮으시면 무입으로도 가능하다는 점이 큰 메리트니까 대출 때문에 좀 걱정되시는 분들 염려 마시고 고민 마시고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그 고민 저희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밑에 저희가 텍스트로 남겨놨고, 여기 주변에 이 집 말고도 비슷한 금액대, 비슷한 컨디션으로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현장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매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양지 바르고 햇살 가득한 아주 좋은 테라스를 가진 집에서 인사드리면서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